안녕하세요. 월세배당개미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정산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달 추가 매수는 역시 한국형 SCHD 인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서미국 배당 다우존스 H를 조금 매수하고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428주로 제일 많이 매수했습니다. 한국형 SCHD 총합 636만원치 매수했습니다. 현재 계속 모아가는 단계이며 주식 상승분까지 있어 SCHD와 한국형 SCHD를 포함하여 약 3,400만원 이상 보유 중입니다. 목표는 1억 이상까지 보유하는 것입니다. 지금 S가 총보수를 0.01%로 인하한 이후 TIGER, 서우 ETF 모두 총보수를 0.01%로 맞추어서 총보수는 동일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치열하게 경쟁해주니 고마울 따름입니다. 원래는 총비용이 서우보다 싼 S를 매수하려고 했었지만 이번 달에 TIGER ETF의 괴리율이 계속 작은 모습이 포착되어 살 때 괴리율이 0.3% 이상 차이나면 총비용 차이나는 것 0.03%의 10배 이상이므로 괴리율이 많이 차이날 때는 괴리율이 제일 마이너스가 큰 ETF를 많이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매수 시 괴리율을 보고 유연하게 매수할 계획입니다. 괴리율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올렸던 23년 5월 26일 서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아닌 S미국 고배당 S&P 매수 이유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환율이 또다시 높아지면 서미국 배당 다우존스 환헤지형을 더 매입할 생각입니다. D&D 플랫폼 리츠는 너무 떨어지는 게 보여서 소액 매수하였습니다. 이제 좀 올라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마이너스가 크고 배당을 주지 않던 소형 개별 주식들은 좀 많이 정리했습니다. 이제 남은 개별 성장주는 1,500만원 정도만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매도 후 한국형 SCHD ETF를 매수했습니다. 이제는 배당을 주지 않거나 소형주 중에서 희망이 안 보이는 것들은 계속 정리하려고 합니다. 마이너스가 커서 마음이 안 좋긴 하지만 이제는 투자 철학에 적합한 종목들만 들고 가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즘 다시 유행하고 있는 공모주 투자를 해서 소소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예전에 공모주 열풍이 분 이후에는 잘하지는 않았지만 요즘 다시 활성화되는 느낌이 있어 괜찮은 종목은 앞으로도 간간히 할 예정입니다. 이제 7월 수입을 보겠습니다. 월세와 예금이자는 안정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환헤지형에서 배당이 소액 들어왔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서도 배당이 매월 들어올 예정입니다. 월 배당이라는 게 늘어날수록 뭔가 안정적인 기분도 들고 재투자도 편하게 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형 SCHD의 절세 계좌에서 모아가기는 멈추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제 계좌의 상황을 보시면 잔고의 마이너스는 저번 달과 비슷한 마이너스 7,150만원이지만 실현손익이 마이너스 605만원이므로 이번 달은 최악의 달을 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리츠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이제 정말 조정 막바지에 이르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최악이 있으면 좋은 달도 곧 오리라고 기대해봅니다. 8월 초기이지만 저번 달보다 200 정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2차전지 주식의 수급이 쏠리다 보니 배당주 전체적으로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은행주들은 실적이 견고해 좋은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형 SCHD도 조금 플러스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잔고가 줄어도 저희 올해 예상 수입은 견고하기 때문에 크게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이제 조금 있던 개별 성장주 비율도 더 줄였기 때문에 정말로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준다는 명언을 믿으면서 배당주 존버 중입니다. 올해 예상 평균 수입도 계속 302만 원을 유지 중입니다. 배당주 투자자는 배당 감소가 일어난다면 걱정이 많아지겠지만 배당주도 주식이기 때문에 매일매일의 주가 가격의 오르내림은 배당주를 투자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할 점인 것 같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해외 몇 달 살이를 위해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고 환전과 스케줄 정리, 짐 정리 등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숙소도 가성비를 생각해서 잡고 먹는 것도 현지식도 입에 맞아서 자주 먹을 생각이기 때문에 생활비도 한국에서보다 조금 더 쓰거나 비슷한 정도로 예상합니다. 초기 10일은 여기저기 놀러 다니느라 바쁘겠지만 그 후에는 충전하면서 오전에는 운동과 카페에 가서 책도 읽고 배당주도 연구하고 글도 쓰고 할 생각입니다. 단기 여행이 아니고 몇 달 머무를 생각이기 때문에 이제 해외살이도 생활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해외살이 가기 전 가장 설레이고 있는 지금, 시간의 자유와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는 장소의 자유를 주는 월세와 배당에 감사하면서 이번 달 정산을 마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